그들이 예수께 말하길 오셔서 우리 오늘 기도도 하고 금식도 합시다. 예수께서는 내가 무슨 죄가 있기에 기도를 하며 또 내가 무엇이 부족하여 금식을 하라는 것이냐. 차라리 신랑이 신부 곁을 떠날 때 사람이 금식하고 기도하게 하라. 금식과 기도에 관해서는 여섯 번째 말씀에서 한번 묵상된 내용입니다. 제자들이 예수님께 함께 기도하고 금식하자고 말하는데 예수님은 우리의 상식과 많이 다른 답변을 하십니다. 그것은 기도와 금식의 개념이 우리가 알고 있는 것과 다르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기도의 개념을 명확히 하기 위해서는 먼저 죄에 대해 알아야 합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죄는 헬라어 하마르티아로 진리를 증거하지 못하는 것, 과녁을 빗나가는 것, 잘못된 짝, 잘못된 목, 잘못된 과녁, 잘못된 남편, 율법 아래 있는 것, 자신을 그리스도로 믿지 못하는 것, 문자 말씀의 성경 66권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은 율법과 진리를 하나로 가지신 분이기 때문에 앞서 언급한 죄의 정의와는 관계없으신 분입니다. 따라서 은밀한 골방에서, 즉 마음속 깊은 곳에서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지 않아도 되는데 제자들이 기도하자고 했던 것입니다. 금식은 율법의 말씀을 받지 않고 율법의 행위를 금하여 진리 안에서 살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금식은 하나님의 말씀을 문자 그대로 받아들이지 않는 것입니다. 역시 금식에 관해 예수님은 율법에서 이미 벗어난 분이기 때문에 금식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나 제자들의 입장은 다릅니다. 차라리 신랑이 신부 곁을 떠날 때 사람들이 금식하고 기도하게 하라라고 하시는데, 신랑은 떠나갈 신랑이 있고 영원히 함께할 신랑이 있습니다. 떠나갈 신랑은 율법의 신랑으로 겉사람의 신랑이며 십자가의 죽음을 거쳐야 합니다. 따라서 그 신랑과 함께 있는 동안에는 진정한 기도나 금식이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 그러나 율법의 신랑이 겉사람과 함께 떠나가면 진정한 신부인 속사람이 온전한 율법의 금식을 하고 진리를 깨달은 사람이 다른 사람에게 아버지의 뜻을 밝히는 기도를 하며 하나님의 원하심이 나에게 이루어져 나의 원함도 아버지의 원함과 일치된 상태가 되어 이제는 하나님의 뜻만을 구하는 기도를 하게 됩니다.